기후위기는 미래 세대를 위해 인류가 해결해야 할 숙제가 되고 있죠. 그만큼 환경교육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양천구가 Y교육박람회를 통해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미래교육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기존 교육에서 벗어나 인공지능과 로봇 등 사 차 산업 기술을 통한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이들이 로봇과 오목 대결을 펼칩니다. 카메라를 장착한 로봇은 상대방이 돌을 놓자 고민도 없이 돌을 집어 바둑판 위에 놓습니다.
에이아이랑 뭐 오목 같은 것도 보니까 어, 에이아이가 너무 그 지구에서 발전했다는 거 알 수 있었고 뭐, 뭐 져가지고 분해, 분하긴 했어요.
브이알 장비를 쓴 학생들이 놀이기구를 타듯 신나게 움직입니다. 교실에서 벗어난 아이들은 신기한 가상현실에 푹 빠집니다. 학교를 떠나 첨단 과학을 접하면서 미래 교육을 몸소 체험합니다.
과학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었고 여러 부스들을 체험하면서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미래 교육을 설계하고 진로 진학을 고민하는 양천 Y교육 박람회가 문을 열었습니다. 올해는 그린스쿨링 지구가 교과서가 되다를 주제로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교육 모델을 제시하고 미래 교육의 방향을 함께 고민하는 장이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기후변화로 고통스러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교육이 환경과 관련한 내용을 좀 더 조기 교육으로 그리고 의무 교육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문제의식을 저희들이 이번 박람회를 통해서 던지고자 합니다.
박람회에서는 학생들의 진로 진학을 위한 학교별 입시 설명회와 진로 상담도 진행됩니다. 무대에서는 인기 강연은 물론 양천 출신의 연예인이 출연해 성공담을 이야기하며 다양한 진로 선택을 위한 동기부여도 제공합니다.
제가 중학교 때 여기서 찬조 공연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이 무대에서. 막 뒤끄, 이 뒤에 미끄럼틀 있고 막 이랬던 데에서. 근데 여기를 지금 데뷔를 하고 나서 오니까 되게 감회가 새로운 것 같고요.
Y교육박람회는 기초자치단체에서 개최된 최초의 전국 단위 교육박람회입니다. 올해 삼 회째를 맞으면서 미래 교육에 대한 어젠다를 던지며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대표 교육박람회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모범적인 교육 박람회로 거듭 태어나고 있습니다. 이 교육 박람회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올바른 진학은 물론이고 또 참된 진로 이런 과정들을 잘 골고루 반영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첨단 기술을 통한 미래 교육은 물론 기후위기에 대비한 환경교육을 체험할 수 있는 Y교육박람회는 십칠 일까지 양천구청 일대에서 펼쳐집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